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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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라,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엄청 큰데 이거?
잘한디 마누라 잘한다. 마누라 잘한다. 으이 진짜. 어, 소라 무덤이에요. 소라 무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좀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그 오디오상에 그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그 아내하고 같이 함께 안전하고 재미있게 잘 놀다 가겠습니다. 아, 얘들 보세요, 얘들. 아, 암놈 한 마리에 순놈 두 마리. 아, 삼각관계. 새끼도 너무, 야, 예.
너무 새끼도 새끼 너무 작다.
아, 여러분들 소라 이런 거 보셨나요, 진짜? 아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에휴, 에휴. 새끼 소라 탐방이에요, 오늘. 아이고, 새끼 소라 탐방. 새끼 소라가 너무 많아요. 엥. 새끼 소라 너무 많아요.
새끼가.
뿅. 아, 여기 하나 붙어있냐?
아이고야. 이거 원래 새끼는 되게 많잖아.
야, 여기 하나 붙어있네. 어디 새끼? 아, 이거.
너무 새끼 많.
아, 소라 엄청 많네요, 이 새끼. 까지 보세요. 아, 개까지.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아, 저기 잘 잡네.
어, 뻥 뚫리네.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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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개까지. 어, 으이샤.
나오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laughs> 나왔잖아. 지가 알아서, 지가 알아서 나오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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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밌다, 그거. <laughs> 으이샤, 으이샤. 아이고, 웃기네, 그거. <laughs> 이거, 개까지.
지가 나와.
응, 들어있으면 지가 나와.
나오는 거야. 이게 물이 이러면 나와.
아, 그래?
응. 지금 막고 있으니까.
소라. 아, 어제 소라 새끼들 엄청 많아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쫓겨나서. 야, 오늘 뭐 소라 여기 개체수.
개체수는 엄청나네.
개체수는 무지개 많네. 새끼들.
응.
새끼까지 해서 개체수는 무지개 많네. 와, 어디 있어요? 아, 아, 봤어, 봤어. 야, 낙지 새끼 봤어요. 여러분, 기뻐해주세요. 아, 낙지 금옥인데 낙지 새끼 봤어요.
아이고, 귀여워.
아, 귀여운 새끼. 낙지. 낙지 보셨어요? 잠깐, 잠깐. 아, 낙지 보셨어요?
낙지 산란철에 새끼 나와가지고, 와.
에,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아, 진짜 이쁘다. 그리고 끝.
에휴, 으, 참나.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예? 예? 아, 나 미치겠네. 아이고, 예? 요 한 군데에서, 와, 진짜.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여기서 여덟 개. 어, 오늘 이곳에 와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아주 작은, 작은 소라 새끼들은 엄청 많고, 또, 그 다음에 한입 소라 좀 몇 개 좀 조금씩 보이고, 이게 좀 이렇게 간간히 보이고, 한입 소라 같은 건 좀 많이도 수수한다.
작은 거만 나와.
<laughs> 아이고, 더워.
작은 거만.
와, 한입 소라 많이 수수하다. <laughs>
한 입 한 입
어, 이거 그거 하나 들어봐요. 그거는 이거, 예, 이런 건 그 정도로 한입 소라.
아,
딱 좋죠.
아이, 다 모아놔 봐.
여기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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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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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완전히.
진짜 이게, 아유, 여기. 여러분, 소라 새끼 무덤 보시나요? 소라 무덤. 아, 이게 소라 무덤이에요, 진짜. 여기 봐요, 이거. 소라. 아, 소라 이, 보세요. 엄청 많아요, 새끼. 소라 새끼. 이 돌에서 지금 발견한 거예요. 아, 이런 게 좀 오래, 오래 살아야 되는데. 아. 예?
완전히 두 개 들어갔어.
아, 아, 이걸 왜 못 봤지, 사람들이?
응, 두 마리 들어가.
야, 둘이 얼마나 화난지. 아, 얘들이 화가 그냥 잔뜩 났어요. 으쌰, 으쌰, 으쌰라, 으쌰. 으쌰, 으쌰, 으쌰라, 으쌰, 으쌰, 으쌰.
엄청 크더라고.
잘한다, 잘한다. 우리 선수 잘한다. 우리 선수 잘한다. 우리 마누라 잘한다. 마누라 잘한다. 으쌰, 으쌰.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두 마리, 두 마리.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으쌰.
아이고야.
아, 마누라 최고.
아이고.
아, 으쌰, 으쌰.
야, 얘네 둘이 기분 봐봐. 야, 어디가, 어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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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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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마누라 최고. 으쌰, 으쌰.
아이고. 야, 두 마리나 나오네.
어, 마누라 최고.
어, 야, 들어가.
야, 마누라 최고야, 마누라 최고.
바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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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이씨야, 으이. 마시간 거 아니야? <laughs> 으이씨야, 으이씨야, 잘한다, 잘한다. 으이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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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야. 응?
아니, 그 소라가 두근두근.
응? 어? 어우, 야, 크다, 그거. 응? 어, 크네. 있잖아, 여기. 한입 소라. 야, 이게? 한입 소라. 으쌰, 으쌰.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나왔다. 아유, 잘해. 여보, 아유, 자랑스러워요. 아유, 그렇게 잘해.
아이고, 백 미터 달리기야.
예, 여보, 그렇게 잘해요.
백 미터 달리기.
야, 진짜 잘.
야, 야, 백 미터 달리기.
아, 자기 진짜 잘해. 아, 인정, 인정.
이거 써야 되는데.
아우, 잘하네. 무슨 무덤? 새끼 무덤.
새끼 묻어.
아, 새끼 한, 뭐, 바글바글합니다.
너무 많아.
바글바글.
이게 다 크면은,
새끼 무덤이, 새끼 무덤. 그 다음에, 갯가재. 아, 집사람 갯가재 잘 잡아요. 아, 갯가재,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라, 으이샤. 갯가재. 아, 갯가재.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내하고 좀 가까운 데 와서 아주 재미있게 잘 놀다 갑니다.
맞아. 소라, 소라 새끼는 엄청 많아.
감사합니다.
여기도.